이번 글자는 전부 도끼 근자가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이자가 다 들어있죠. 도끼 근자, 도끼를 뜻합니다. 도끼 근 그럽니다. 도끼는 원래 생긴 모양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뾰족하고 이렇게 자루가 이렇게 달려있는 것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 여기가 자루입니다. 자루, 자루 부분이고 손 잡는 자루 부분이고 여기서 찍는 이렇게 뾰족한 도끼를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이렇게 지금 벌어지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도끼를 뜻하는 글자입니다. 도끼 근 그랬습니다. 근량이다 하면은 무게를 근량이라 그러고 천근 같다. 아, 온몸이 천근 같다 하는 말은 썩 무거운 무게를 이야기하죠. 천근. 자, 그렇게 썼던 글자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도끼 근자에다가 갈 착자가 들어있죠. 자, 도끼를 들고 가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은 도끼는 아주 무거운 것이고 어, 나무를 하러 가더라도 멀리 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자는 가까울 근 그럽니다. 가까울 근입니다. 가까울 근. 그래서 근방이다, 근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가까울 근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근간 하면은 어, 최근에 발행한 간행물을 근간이라 그러고, 접근하다, 가까이 오다는 뜻이죠. 접근하다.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이것은 군사병 하는 글자입니다. 군사는 병 그럽니다. 병졸이다 할 때 말을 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것은 위에 있는 것은 도끼고 밑에 있는 글자가 이렇게 썼는 글자인데 이 글자는 전부 다 두 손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은 전부 다 두 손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두 손으로 도끼를 들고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이 싸움을 하는 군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군사병 그럽니다. 병기창 하면은 자, 병기를 만드는 그런 공장을 이야기하죠. 병창, 신병 하면은 새로운 군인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신병. 자, 그 다음 글자가 요거는 보일시 하는 글자지만, 보일시로 읽는 글자지만 요것은 조상이나 신을 뜻하는 글자겠죠. 조상이나 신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제사상을 그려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상에 지금 도끼를 올려놨습니다. 자, 도끼를 올려놓은 이유는 싸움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비는 거겠죠. 그래서 빌기 그럽니다. 빌다 하는 뜻입니다. 이기게 해달라고 빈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구 하면은 빌어서 구하는 것을 기구 그럽니다. 기도하다 할 때 말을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음, 요 도끼 건자로 붙어서 요 이름은 물 이름을 의미합니다. 물 이름기 그럽니다. 이거는 어, 강의 이름이나 물의 이름입니다. 하천 이름이죠. 물 이름 기로 읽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자, 좀 끊어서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도끼를 갖고 나무를 쪼개버린다 하는 뜻입니다. 쪼갠다는 말은 나무가 이렇게 있다면은 이게 나무라고 칩시다. 나무를 위해서 도끼를 아래로 이렇게 쪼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쪼갤석 그럽니다. 이렇게 쪼개는 것은 쪼갤석 그럽니다. 이렇게 쪼개는 것은 쪼갠다 그러고, 이렇게 자르면은 꺾어버린다 그러죠. 이자는 꺾을 절하는 글자입니다. 꺾을 절자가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여자가 꺾을 절자입니다. 자, 손으로 도끼를 들고 이렇게 잘라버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자는 꺾을 절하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꺾는 것은 쪼갠다 그러죠. 그래서 분석하다, 분석하다, 해석하다. 요거 위에 있는 글자가 해석자죠. 밑에 있는 글자가 분석하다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쪼개면은 속이 다 드러나죠. 그래서 해처럼 다 드러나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자는 발글석 그럽니다. 발글석자입니다. 이것이 석으로 발음을 했죠. 그래서 발글석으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명석하다, 백석하면은 어, 피부가 희고 잘생긴 것을 백석이라 그럽니다. 자, 이거는 꺾을 절자는 했고, 꺾는 듯이 꺾어버리시 말을 꺾어서 한다는 겁니다. 말을 그래서 딱 부러지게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자는 맹세할 서 그럽니다. 맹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을 딱 부러지게 한다는 뜻이죠. 맹세할 서 그럽니다. 그래서 음, 서약하다, 맹서하다. 요때 이름은 맹세라고 발음하는 글자입니다. 서자지만 요렇게 일단 맹세 그럽니다. 자, 요거 꺾을 글자 용례를 안 들었네요. 절충하다. 자, 두 개 사이를 골라서 다 섞어서 좋은 것을 절충하게 만드는 것을 이야기하고, 골절합니까? 뼈가 부러지다 하는 뜻이 골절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입니다. 자, 이 꺾어놨죠? 꺾을 절 했기 때문에 꺾는 것을 말하다 하는 뜻입니다. 꺾는 것을 말한 것은 어떻게 꺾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밝게 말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발글철 하는 글자입니다.
꺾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해주는, 밝게 말하다 하는 뜻입니다. 밝을 철 하는 겁니다. 철학자 명철하다 할 때 쓰는 글자고, 자, 이것이 또 역시 꺾는 거지 않습니까? 자, 꺾어서 가버렸습니다. 꺾었으니까 죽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갔다는 말, 갈서 그럽니다. 혹은 이거는 죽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죽을 서 그럽니다. 그래서 서거하다, 죽었다 하는 죽음을 높인 말을 서거했다 그러죠. 뭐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서거했습니다. 이런 말을 쓸 때 쓰는 글자입니다.